남자가 요가 와서 어떻게 적응을 할 수 있을까? 그것도 저는 쉽지 않은 거라 생각해서 시선 처리도 어떻게 해야 되고
아, 그래요? 적응하셨잖아요, 잘.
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도 닦은 기분이에요.
<laughs> 일 년간 요가를 했는데 팔 킬로그램 정도 감량. 대박.
음, 음, 음,
정말 그런 거 아니에요? 목이랑 허리 다 지금은 완전 통증이 없으세요, 그럼?
음, 음, 음.
오, 대박이다.
음. 이전에는 막 시끄럽다고 싫어했었는데 이전엔 그게 너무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이는 거예요.
마음이 아름다워지셨네요.
예, 그전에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분을 모시고 왔습니다. 와. <laughs> 새로운 컨셉의 재생 목록인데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면서 요가가 자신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인터뷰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
네, 어, 예, 어,
첫 게스트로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이 분은
저는 파티셰를 한 육, 칠 년 정도 하면서 이제 요가로 제이의 삶을 살고 있는 남우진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 <laughs> 퇴근하면 빵 한 봉다리씩 가지고 오고 근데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, 그 빵이.
아버지가 그 제빵과 교수님도 한 이십 년 정도 하셨고 빵집도 운영하시고 해서 제가 이제 물려받으려고 서울 와서 공부해서 나중에 내려가서 내 가게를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는 내려가서 요가원을 차려야겠다.
음. 아, 했는데 <laughs> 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요가를 하다가 갑자기 티티씨 강사 자격증 반을 듣고 갑자기 이제 꿈이 바뀌어버린.
네, 네, 제이 삶을 찾았습니다, 저는.
이 영상의 컨셉의 목적은 그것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파티셰분을 모시면 빵 만드는 과정을 제가 가서 찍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막 만들어 오신 빵이 있어야 되는데 그만두셔가지고 <laughs> 빵이 지금 없어서 파티셰를 하시면서 뭔가 되게 마음에 위안 삼아서 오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.
음, 그쵸.
근데 너무 열정이 있으신 했어요. 머리서기도 안 되는데 엄청 하시고. <laughs> 어, 그럼 그렇게 몇 시간씩 일을 하시고 오시게 되셨던 거세요?
양으로. 파티셰 일할 때는 새벽 여섯 시 반 그때부터 해서 늦으면 여섯 시, 일곱 시 거의 열두 시간 정도 마치고 주 삼 회 이상은 했던 것 같아요. 좀 힘든 날은 한 시간, 안 힘든 날은 두 시간.
요가 한 지 몇 달 되셨죠? 왜냐면 살이 너무 많이 빠지셔가지고.
이제 일 년 정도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비포의 영상을 <laughs> 띄울 건데.
붓기가 빠지니까 좀 사람이 달라 보여요.
네.
예전에는 팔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, 그때보다.
몇 킬로 빠지셨어요? 요가를 하시면서 식이요법을 따로 어떻게 하신 건가요?
솔직히 말하면 식이요법을 그렇게 <laughs> 많이 하고 있지는
안 왔어요? 어, 그럼 요가 하면서 빠진 거네요?
<laughs> 그리고 저는 술도 많이 먹었었어요.
지금은
지금도 많이 먹긴 하는데.
아, 지금 <laughs> 정말 요가를 하셨는데 그럼 정말 살이 빠질 케이스.
맞아요.
그 요가를 매일 두 시간씩은 하시는 거죠?
기본 두 시간은 넘게 해요.
어, 식이요법이 별로 달라진 게 없고 그런데 살이 빠졌다. 일 년간 요가를 했는데 팔 킬로그램 정도 감량. 대박.
음, 그때는 뭐 어, 거울을 안 봤어요. 음.
지금 많이 보시나요?
지금 그래도 조금 예전보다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가끔 보시나요?
<laughs> 가끔 보는 것 같아요.
보통 남성분들의 질문은 남자 안 오지 않아?
아, 그렇죠.
남자라서 오기가 부담스러워하는 느낌이 있는데.
음, 음, 음. 당연하죠. 이십 대 때 한번 헬스장에 있는 요가 수업을 관장님이 들어가 봐라 해서 한번 들어갔었는데 정말로 그때는 쪽팔려 죽는 줄 알았거든요.
네네.
<laughs> 다, 여, 다 여성분들이고 타이트한 옷 입으시고 하니까 어디 시선을 둘지도 모르겠고 너무 나 부끄럽고.
아, 너무 다 여자밖에 없어가지고? 어... 근데 어떻게 요가 원을 여기는 더 여자가 많고 근데 어떻게 딱 용감하게 오신 거예요?
네. 저 사- 솔직히 말하면 저 살려고 <laughs> 왔죠. 완전 디스크 되기 전 단계 바로. 허리하고 목이 너무 그 당시에 너무 아팠어요.
네.
잠을 못 잤었거든요.
아,
그래서 도수치료를 부산에서 있을 때는 꾸준히 다녀서 그때는 괜찮았었는데 서울에서 너무 좀 무리하다 보니까 밤에 잠도 못 자고 이러니까 뭐라도 해야겠다 해서 사실 예, 예.
음, 살려고.
그 당시에 도수치료 해주던 선생님이 추천해 주셨어요. 요가 아니면 필라테스를 한번 해봐라.
음,
왜냐면 헬스 같은 거는 너무 좀 무게를 많이 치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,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필라테스를 먼저 찾아봤었어요.
음, 음, 음.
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일 대일 말고는 남자가 다닐 수 있는 곳이 거의 없더라고요, 저희 동네에서는.
아, 아, 네네.
그래서 요가를 찾아봤는데 마침 저희 동네에 아주 유명한 요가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요- 요가 네, 동네에 있길래 <laughs> 그냥 동네에 있길래 뭐.
아, 거기 요가웨이브예요? <laughs> 아, 요즘 유명한가? 아, 그 동네 있길래 오신 거죠? 그러니까 아주 유명하진 않. 실제로 목이랑 허리가 괜찮아지신 거예요?
음. 네. 하루에도 다섯 번, 여섯 번 막 깨고 그랬어요. 자다가 아파가지고. 퇴사하고 한 달 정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자는데 좀 불편함이 없어지더라고요. 물론 퇴사하면서도 이제 몸이 쉬니까 좋아지긴 했는데 요가를 하면서 더 빨리 좋아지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 들거든요.
그러면 퇴사하기 직전에는 요가를 하시면서 좀 완화되는 거는요?
하고 있으면서도 그때는 좋아졌었어요. 예, 예, 예.
좋아졌었어요?
빵 만들면은 반죽하는 파트, 배합하는 파트 구워야 되잖아요. 오븐 파트, 데코레이션 하는 파트, 샌드위치 파트, 마지막으로 파이.
치약이
저 같은 경우는 오븐만 거의 한 일 년 넘게 봤어요.
음.
삼 단 오븐이거든요. 총 열두 판이 들어가거든요.
네.
가득 넣으면은 몇백 개를 구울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거를 혼자 다 봐야 돼요. 철판만 하루에 한 백 개, 백오십 장 다 옮겨야 되고 이렇게 있어요. 항상 열두 시간 동안 요가를 하면서 계속 목도 스트레칭, 뭐 이완도 해주고 많이 해주잖아요.
음. 음.
우르드바무카, 아도무카.
<laughs> 많이 좋아졌어요.
목이랑 허리 다 지금은 완전 통증이 없으세요, 그러면?
음, 음, 음.
오, 대박이다.
음, 지금은 아주 좋아요.
우진님 같은 경우는 살고자 해서 요가를 하셨기 때문에 적응하고 말고의 그런 겨를이 없었네요.
음.
그냥 뭐 나를 위해서 그냥 한 거잖아요.
그리고 저는 안경을 껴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안경을 벗으면 안 보여요, 앞에.
아,
그래서 시선 처리가 자연스럽게 알아서 그냥 되고 그냥 저한테 <laughs> 집중이 되더라고요, 저 같은 경우는.
아, 그게 아, 시선 처리가 필요하구나.
네. 그럼요.
근데 이게 익숙해지신 분들은 괜찮겠죠?
네.
음.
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.
아, 처음에만 어색할 뿐이다.
음. 어, 이런 환경에만 적응하면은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
그래서 남성분에게 요가를 추천하시나요?
네, 해야 된다고 봐요.
추천이 아니라 <laughs> 의무사항인가요?
<laughs> 남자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요가는 처음에는 잘 모르시는데 수련을 어느 정도 하고 내 몸을 좀 쓸 줄 알게 되면 근육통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, 다른 운동에 비해서.
음, 음. 아.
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 헬스는 어떠냐면은 다음날 이십사 시간 뒤에 딱 그 부위가 아파와요. 무거운 거 무게 들고 이러면은 물론 그게 나중에는 좋아지거든요.
음.
그 아픔이 느껴져야 내가 운동한 것 같기도 하고.
갑바가 생기나요?
예, 생기죠.
네.
여기는 그런 외적인 것보다 속근육을 많이 풀어주니까 그 당시랑 지금의 저랑 비교하면 지금이 훨씬 몸 상태가 더 좋아요. 물론 이렇게 몸을 만드는 걸 좋아하시지만 저는 저 자신을 <laughs> 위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밖을 봐도 세상이 밝고 이런 거를 느껴요. 예전에는 <laughs> 맨날 찌들어가지고 오늘 뭐 해야 되지? 내일 또 뭐 해야 되지? 그런 강박관념에 계속 살았거든요. 요가하면서 이제 명상도 하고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을 많이 배우면서 저의 삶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
음.
제가 원하는 행복이 뭔지도 사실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요가를 제 이 직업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평생 할 것 같아요.
일단 남자도 요가할 수 있다. 곧 적응한다. 요가하면서 살이 많이 빠졌다. 목의 통증, 허리 통증 사라졌다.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아름답게 변했다.
음, 음, 맞아요.
행복에 대한 삶의 가치관이 변했다.
음, 저 어제도 느꼈어요, 사실. 순댓국 먹다가 어린 남자애랑 그냥 아버지랑 와서 하하호호 하면서 하는 거, 예전에는 막 시끄럽다고 싫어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너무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이는 거예요. 둘만의 추억을 만들고 있구나, 이게 너무 좋았어요.
마음이 아름다워지셨네요.
예,
<laughs> 제가 들어보니까 우진님이 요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보게 되기 시작하면서 스스로 좀 치유가 많이 되신 것 같고, 예, 신체적인 거, 마음적인 것까지 좀 치유가 되셔가지고 행복의 기준이라든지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좀 변하신 게 아닐까.
예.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음, 음, 맞아요.
그럼 이 영상의 결론이 나오네요. <laughs> 요가를 통해
세상을 보는 눈이 좀 달라졌다.
저는 도수치료를 안 받아봐서. 근데 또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.
네.
뭐 보험하면 괜찮나?
실비.
네.
실비 꼭 드세요. <laughs> 실비보험 요새 되나? 말이 많아가지고.
네. 어, 그럼 뭐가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? 도수 치료랑 요가 중에서?
물론 집중적으로 치료할 때는 전문의가 해주시는 게 낫죠.
음.
근데 계속 받고 살 순 없잖아요.
아, 게, 어, 계속 할 수는 없죠.
어, 어.
요가는 일시적으로 효과는 없죠. 당장 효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는 건 아니죠.
당장은 아니고 꾸준히 해야 이제 나타나죠.
조금씩 좋아지는 거야?
예, 예, 예. 그리고 남자분들 내 자신을 위해서 운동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오시면은 또 금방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음.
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오셔서 같이 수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